자, 오늘 사월 이십삼일 운동 마쳤고요. 자, 오늘 팀장님이신 정창훈님부터 오늘 지금 제가 비디오 찍고 있어요. 이 기쁜일 말씀해 주세요.
예, 오늘 월요일 또 이절을 맞으면서 <clears throat> 아, 이제 또 한 달 정도 남은 이 우리 단체 운동을 좀 더 화기애애하게 아, 그동안 조금 아, 잠깐 좀 혼돈도 좀 있었지만 그런 거 다 서로 용서하고 그리고 화기애애한 그런 속에서 운동을 마쳤으면 합니다.
끝.
예.
각오.
각오는 아, 항상 마찬가지로 아, 운동이 끝나면은 정말 제 나이 또래에서는 누구 못지않게 그런 건강한 몸을 갖고 살고 싶다는 그런 각오입니다.
네. 아놀드 동생, 실버스타 스탤론 동생보다 더 건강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 그 사람도 병원에 수술했잖아요. 자, 우영우님.
네, 저, 저는 방금 명상 음악을 듣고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그 내용 중에서 정말 제가 주변 사람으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행복하고요. 저희 가구는 어, 제가 이제 한 달 남은 거 최선을 다해서 어, 모든 사람의 어, 지켜보는 모든 사람들의 어, 후분이 되겠습니다.
네, 홍보주님.
아, 저 오늘 월요일인데 월요일 또 활기차게 운동을 한 주 시작해서 기분이 좋고요. 아, 또 기분이 좋고 저의 각오는 언제나 일주일에 한 끼 먹는 달콤한 외식을 먹기 위해 체중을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리 달콤한 외식이라도 자꾸 하면 맛이 없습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조-, 몸에 좋은 운동이라도 너무 무리하면 몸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운동할 때 안전하게 운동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기쁜 일은 오늘 다리 운동, 음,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백십오 파운드 다리 한쪽에 지난번에 이십 개 한 거 오늘 이십일 개 했어요. 계속, 계속 저 트레이너지만 안주하지 않고 계속 노력해서 더 발전되고 나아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겸손된 모습을 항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충 운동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 네, 그게 저의 기쁜 일이자 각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남은 하루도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아자!
아자!